천태종의 미래를 이끌어갈 어린이와 청소년 불자를 지도하는 교사들을 위한 연수교육이 열렸습니다. 천태종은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충북 청주 초정약수 세종스파텔에서 제오십 회 천태 어린이 학생회 지도교사 하반기 연수교육을 실시했습니다. 이번 연수에는 천태종 연리회 스님과 교무부 관계자, 전국 천태사찰 어린이 학생회 지도교사 등 팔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불교적 인성교육과 우리의 역할을 주제로 열린 연수교육은 오후 세 시 삼십 분 정상교 강사의 천태 어린이는 내 마음에를 주제로 한 마인드 교육과 우수사찰 사례 발표 및 정보 공유의 시간이 진행됐습니다. 우수사찰 사례는 울진 봉화사, 창원 원흥사, 울산 정광사 등 세 곳에서 발표했습니다. 오후 일곱 시 삼십 분부터는 조별로 나눠 퀴즈 풀기 등 화합의 한마당이 진행됐고 이십오일 오전 현장 체험을 끝으로 일정이 마무리됐습니다. 지도교사 연수교육과 함께 전국 교원불자 하반기 연수교육도 열렸습니다. 연수에는 교원불자 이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